넥슨이 케이에프에이와 공식 파트너십 사 년 연장 계약했어요. 그 지금 보면 박정무 그룹장이 여기 계신데?
가자 노팍 들어갑니다.
그러네.
슛.
아니 피온 여러분 넥슨이잖아 넥슨.
예, 아니 여기 박정무 그룹장이 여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지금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계약을 했대요. 이건 완전 정확히 오피셜인데?
그치. 와, 초롱이 형.
와, 일단은 여러분들 내 생각에는 일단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뭐 소충이 없는 것도 없는 거겠지만 다른 거보다 그거지. 이천이십육 년도까지 아마 대한민국의 팀 컬러는 사기일 것이다. 예.
케이에프에이.
케이에프에이부터 아마 이거 외에 또 추가적으로 나오는 시즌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제 생각에는 이십육 년도까지 대한민국 팀 컬러는 아마 개싸기 개싸기 되지 않을까. 미실 생각 어떠세요?
오늘 맞는 것 같아요. 오, 이십육 년까지 대박이긴 하다.
<laughs> 아, 그래서 저 한 달 전에 대한민국 팀으로 팀가했습니다.
오,
아, 한 달 전에 하셨구나.
재밌지? 그럼 재밌지?
아, 아, 아무튼간에 뭐 일단 요게 진짜 오피셜 떴네요, 여러분들.
사 년 계약.